자, 이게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 할 때 역시 이 나누기를 뭘로 고쳐서 곱하기 역수로 고칩시다. 2x제곱 y 빼기 6xy에 곱하기 역수를 해주시고, 됐지? 그러면 이게 곱하기니까 얘가 여기 한번, 여기 한번 이렇게 분배 법칙 되는 거야. 자, 써보면 2x제곱 y 곱하기 3xy 분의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y에 곱하기 3xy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. 하고 나서 차근차근 실수 안 하게 약분만 y, y 약분, 여기 x, x제곱 약분하면 여긴 x. 그럼 이쪽 계산하면 분모에 3이 남고 분자에 2x가 남죠. 이렇게. 그렇죠? 자, 이것도 계산해보면 x 약분, y 약분, 3이랑 마이너스 6 하면 마이너스 2가 남네. 마이너스 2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남는다. 됐지? 자, 이것도 자, 조심할 부분. 여기 있는 곱하기는 절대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분자에 있는 거라고 했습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AB인 거야, 이게. 됐지? 그러면 저거 나누기를 2a제곱 b 더하기 3ab 제곱에다가 곱하기 역수로 고치면 ab분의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죠? 이렇게 뒤집으면요. 그러면 자, 이거를 여기 한번, 여기 한번 분배 법칙 해줍시다. 2a제곱 b 곱하기 ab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3ab 제곱에 곱하기 ab분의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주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약분 해봅시다. B 약분, A 약분하면 A만 남아. 그러면 이 부분은 2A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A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 A 약분, B 약분하면 여기 B만 남죠? 그럼 3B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6B가 되는 겁니다. 됐죠? 요거 이렇게 하는 건데 중요한 게 이거를 다른 방식으로도 할 수 있어. 자, 이 책을 풀려면 다른 방식도 익혀야 되니까. 자, 답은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나누기라는 말은 사실은 이런 의미와 같아. 자, 나누기 3x, 이 분모에 3xy가 있다와 같은 의미야. 그러면 얘 나누기 얘를 하라는 거거든. 근데 이제 아까 분수 형태는 어떻게? 이거를 분모는 가만히 두고 이렇게 하나씩 끊어내 볼 수 있다.
그럼 결국에 3xy 분의 2x제곱 y, 그 다음에 얘분의 얘 마이너스가 있고요. 3xy 분의 6xy 이렇게 하나씩 끊어내서 생각해보면 이제 여기서 약분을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 x, x 약분하면 3분의 2x. 요것도 xy, xy, 3, 6 약분하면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다는 거야. 자, 역수 곱한 다음에 분배 법칙 하셔도 되고 나눗셈의 의미에 따라 분모로 보낸 다음에 하나씩 끊어내도 됩니다. 됐죠? 자, 요거 5-1번 보면 이렇게 처음에 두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. 그렇죠? 자, 요런 경우에 이게 이미 나눗셈의 의미거든. 근데 굳이 나누기로 안 고치더라도 얘를 이렇게 하나씩 끊어내 볼 수 있다. 2b제곱분의 3ab 4제곱 더하기 2b제곱분의 2b 세제곱 이렇게 끊어내서 이제 여기서 약분 b제곱 b4제곱 하면 여기 b제곱이 남거든. 더 약분할 거 없고 요거 b제곱 b세제곱 약분하면 b 2, 2 약분하면 요거만 남거든. 그러면 b 더하기 2분의 3ab 제곱해도 된다는 거야. 요거 이렇게. 됐지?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얘처럼 나누기를 곱하기 3i분의 1 해서 하나씩 분배해가지고 계산을 해도 좋고. 됐지? 요 경우에 3i를 여기다 붙인 다음에 다시 하나씩 끊어서 생각해도 좋고 같은 문제라는 걸 이해하고 하면 돼. 조심할 거. 얘, 이 마이너스는 분자에 붙어 있는 거야. 그럼 얘가 여기 붙으면 마이너스 2xy고 이거 플러스 x세제곱입니다. 됐죠? 자, 다시 분자에는 괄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가 분자에 붙는다면 마이너스 2x제곱 y 플러스 x세제곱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에다가 y를 나눴어요. 그럼 요렇게 요렇게 끊어보면 얘는 약분돼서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고요. 얘는 더 이상 계산이 안 돼서 y분의 x세제곱으로 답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. 요 부호를 조금 조심해줘야 된다.